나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 이제?
음.
도대체 뭘, 뭘 하십니까?
아, 일이요?
우리 아무도 몰라. 지금 좀 나랑 처음으로 와가지고.
음, 요거.
커피?
어, 나는 카페. 카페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우리 가족끼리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
오.
음.
어디에 있어?
강원도.
강원도?
어, 강원도에 있어.
내가 강원도에 카페를 정말 많이 다녔거든?
오, 진짜?
어, 어.
최근에?
나 들으면 알 수도 있어.
그래?
응.
초당 옥수수 커피라고. 초당 옥수수 커피라고.
완전 알아.
알아?
어.
어떻게 알아? 음, 거기를 지금.
아, 대박. 나 인스타로 봤어.